On your mark. 그렇지. 이렇게 천천히 출발해도 돼. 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렇지. 오케이. 혼자 해야 돼, 혼자 해야 돼. 그렇지. 어, 너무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얘 이제 오 분 됐어, 오 분! 그렇지. 어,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이나 너무 좋다, 이나 너무 좋아. 어느 순간 단장님 추월해가지고 앞에 가고 있잖아. 이 둘이 경쟁 붙었어, 지금. 네. 봐봐, 봐봐, 봐봐. 저 따라가야죠, 단장님! 따라가야지! 안 지려고, 서로. 좋아, 좋아. 너 엄청 좋아졌네. 그렇지. 그렇지. 여기 제대로 훈련되고 있어. 아, 좋아, 좋아.
네, 이거 가슴이 너무 답답해요. 무서워.
주현 씨, 괜찮아요?
훨씬 좋아, 훨씬. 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진짜 좋아졌어.
너무 좋아. 그렇지. 피하면서, 그렇지. 오케이. 피하면서, 피하면서. 피하면서, 피하면서. 오케이. 그렇지. 단장님 따라가, 단장님 따라가. 이나님 단장님 따라가. 그렇지. 아니, 옆에서 누가 같이 하니까 더 잘해. 아니, 너무 잘하고 있어. 옆에서 누가 같이 해주니까 이 분위기에 하게 되죠. 오케이. 그렇지. Good. 단장님 따라가. 그렇지. 그렇지. 아, 마지막 바퀴! 마지막! 마지막 바퀴! 자, 마지막 바퀴! 마지막 바퀴! 빨리 와야지! 마지막까지! 아, 마지막, 마지막! 피니시! 아, good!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네. 오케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네. 주연! 여기까지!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아, 좋다. 아, 진짜. 경기 때 같아, 경기 때.
어때요, 느낌?
그만 안 돼, 그만 안 돼.
달라요.
다르죠? 일반 수영하고는 다르죠?
그리고 확실히 앞에 사람이 있으니까 추월해야 되는데 부딪힐까봐 이게 멤버들이어도 저도 있는데 키를 못 차겠어요.
지금 십 분 동안 수영을 했는데 지금 유이님이 열한 바퀴를 돌았고, 네. 그 다음에 이나님하고 단장님이 아홉 바퀴.
와.
그 다음에 주현님이 여덟 바퀴. 그 다음에 서현님이 네 바퀴 무려. 네. 그러니까 서현님하고 주현님한테 맞게끔, 그 다음에 좀 기술적인 훈련을 할 수 있게끔. 자, 워밍업. 십 분 동안 워밍업 하는 거야, 계속. Good, good, 좋아. Good. 근데 두 분의 문제점이 킥 있지, 킥. 네. 이게 방해 요소야, 지금. 왜냐면 이 킥을 잘 봐요. 내 시범 한번 보여드릴게. 이 킥을 그냥 이렇게 살살 하고 이 몸을 띄우는 역할을 해야 되거든. 근데 이거를
그런다고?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킥을 많이 차면 앞으로 나간다는 생각들을 하시는데 발을 좀 펴서 차겠다는 느낌으로 차야지 이렇게 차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오케이?
네.
다시 한번 뭘 할 거냐면 벽 잡고 킥을 할 거예요. 가볍게. 가볍게. 봐봐. 지금도 의식적으로 무릎을 굽히잖아. 이렇게 굽힐 필요가 없다니까. 그냥 살살 무릎을 펴봐요. 됐죠? 가만 뜨죠? 뜨죠? 오케이. 서현님 이 느낌이야, 이 느낌. 무릎 굽히지 마. 오케이. 무릎 굽히지 마. 그 느낌. 오케이. 자, 무릎 굽히지 마. 내가 사인 주면은 하는 거예요. 쉬지 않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킥을 차야 돼. 이런 식으로. 계속 차, 계속 차, 계속 차. 오케이, 스톱. 방금 같은 느낌으로 차는 거예요. 지금 느낌으로 킥판을 잡고 네 바퀴를 찰 거야.
너무 힘들어.
힘들어야지, 당연히. 출발. 그렇지.
방금도 턱이 요 정도만 나오면 되거든? 근데 본인은 나는 호흡 많이 해야 된다고 이거 약간 그런 강박이 있는 거야. 그래서 굳이 이 목적까지 위해서. <laughs> 아니, 내가 서현님 수영하는 거 따라해볼게. 이 호흡에 대한 강박이 있으니까 수영을 어떻게 하냐면
거짓말 좀.
아, 진짜로 그런다니까?
내가 이렇게 했다고요?
어. 호흡 한번 해봐요. 앞에 들어봐. 이렇게 똑같이 해요. 수영할 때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알았어요. 해볼게요.
쭉, 그렇지. 급하지 않게. 그렇지. 쭉, 그렇지. 그냥 킥, 킥하는 건 잊지 마. 킥 잘게 잘게. 봐, 뜨잖아. 오케이, 좋아. 그렇지. 그렇지. 또 굽혀지잖아. 킥을 차니까 되잖아. 킥을 차니까. 킥을 차야 돼. 이거를 굽히지 말고 방금처럼 잘게 잘게. 그거를 잊지 마. 오케이? 물 한 번씩 먹고. 호흡을, 호흡만 되면 내가 봤을 때 끝이야.
차분하게.